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법화경 공왕불 기도를 바르게 알리는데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받다. 석존의 설법을 들은 제자들이 기억을 살려 법문을 풀어놓는다. 불도 수행자가 닦아야 할 사막인 계, 정, 해, 그리고 해탈, 해탈지견을 말하였다. 그리고 삼매에 들어가고 마음대로 갈 수 있는 신족통, 꿰뚫어 볼 수 있는 천안통, 마음대로 들을 수 있는 천이통, 남의 마음을 아는 타심통, 남의 전생을 아는 숙명통, 번뇌를 모두 끊는 누진통 등 육신통을 말하였다. 또 깨달음의 수행에서 일어나는 자비와 석존만이 가지고 있는 세상 이치를 구별하는 처비처지력, 선악의 과보를 아는 업이숙지력, 선정에 능숙한 정려해탈 등지 등 지지력, 중생의 능력이나 소질의 우열을 아는 근상하지력, 중생의 여러 가지 뛰어난 판단을 아는 종종 승의지력, 중생의 여러 가지 근성을 아는 종종 계지력, 어떠한 수행으로 어떠한 상태에 이르게 되는지를 아는 변취행지력, 중생의 전생을 기억하는 숙주수염지력, 중생이 죽어서 다시 어디에 태어나는지를 아는 사생지력, 번뇌를 모두 소멸시키는 누진지력 등 부처의 십력과 무서움이 없고 두려움이 없는 중생들의 선업의 인연에서도 이런 십력이 일어난다고 하였다. 그리고 석존의 여섯 자의 붉고 금빛 나는 몸은 곱고 바르며 밝게 빛나는 백호상은 달빛 같고 머리 위는 햇빛 같고 머리털은 검푸르고 정수리에는 상투가 있으며 깨끗한 눈은 밝게 비치고 위아래로 보는 것이 자유롭고 눈썹은 감청색이고 입과 뺨은 단정하게 바르며 입술과 혀는 붉어서 빨간 열매와 같고 흰 치아는 사십 개나 되고 하얀 눈과 같으며 이마는 넓고 코는 바르고 길며 얼굴이 훤하게 열리고 가슴에는 절만자가 나타난 사자의 가슴이라 하였다. 또 손과 발이 솜처럼 부드럽고 힘줄은 골고루 갖추어졌으며 겨드랑이와 손바닥은 부드러워 안팎으로 잘 접히며 팔뚝은 길고 손가락은 가늘고 피부는 곱고 솜털은 모두 오른쪽으로 누워 있으며 복사뼈와 무릎은 선명하게 잘 드러났다고 말하였다.
음기는 말같이 감추어져 있으며 힘줄은 가늘고 뼈는 강건하여 안과 밖이 깨끗하여 더럽지 않으며 깨끗한 물도 물들이지 못하고 티끌도 붙지 못하며 이러한 모습이 서른두 가지나 되며 여든 가지 좋은 모습도 다 같이 보기가 좋았다고 하였다. 그러나 실상은 실상이 아니므로 빛도 없으며 모든 모습이 있음은 눈을 벗어나지 못하고 상이 없는 상이나 상이 있는 몸이므로 중생의 몸의 모습도 또한 이러하다고 하였다.